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삼성중공업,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삼성중공업이 지난 금요일에 영 점 구사 퍼센트, 자, 요러한 주가의 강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되어 줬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최근에 이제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돈다라는 이런 이슈와 함께 굉장히 좀 크게, 어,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나왔었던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제서야 상승 일 파동이 끝나고 이제 이 파동이 진행 중인, 자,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이전에 제 채널에서 촬영을 했던 삼성중공업 영상에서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이렇게 돌고 있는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유지가 될 수 있는 이런 슈퍼사이클이기 때문에, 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앞으로 주가의 상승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어지게 될 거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상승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돈을 투자해서 버틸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내용은, 자, 지금 삼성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왜 저평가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사실 이제 우리가 피이알이라는 걸로 보통 이 회사들의 평가를 진행을 하는데, 자, 지금 이 회사가 우선은 피이알로 따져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이 삼성중공업이라는 회사의 피이알은요 이십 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요, 자, 항상 우리가 모든 종목을 피이알만 가지고 이렇게 평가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요. 자, 실질적으로 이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피이알이 얼마 정도가 되느냐라고 한다면 거의 지금 이게 몇 배야? 백 배에 가까운 거의 한 팔십 배 정도 수준의 피이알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한미반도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미반도체는 더 간다 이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가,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영업이익이 몇 배가 증가를 해요? 거의 세 배 정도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성장률이 굉장히 높은 회사다라는 이런 전망으로 주가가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방금 전에 좀 정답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기업이 앞으로 영업이익을 어느 수준까지 벌어들일 것이냐를 보고, 자, 여기에서 이 기업의 성장률을 우리가 따져본 다음에 우리가 뭘 해야 된다? 기업의 가치를 좀 산정을 해봐야 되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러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와주는 영업이익의 컨센이 이십삼 년도보다 대략 두 배 정도가 상승이 나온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뭐 따져본다라고 한다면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수준의 이런 영업이익의 성장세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봐야 돼요. 피이지라는 수치를 이용을, 이용을 해서 이거를 좀 따져봐야 되는데, 피이지 같은 경우는 이 회사의 피이알을 먼저 구하고요. 그리고 이 회사의 성장률을 여기서 나누면 돼요. 자, 그러면 피이지가, 피이알이 아까 제가 몇 배라고 말씀드렸죠? 이십 배인 상황에 성장률이 대략적으로 팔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나눠보시면 이십 나누기 팔십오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다가 뭐 나눠봤을 때 영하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삼 정도의 수치가 나오는데, 이 피이지라는 거는 일 미만일 때는 저평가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삼성중공업이라는 회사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많이 남아있는 저평가 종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많이 남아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는 지금 주가가 최근에 단기간에 올라오기는 했었지만 아직까지도 내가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그랬을 때 내가 삼성중공업을 어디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럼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의 이 변동성 자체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라는 거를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지난 목요일만 하더라도 이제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이 이 퍼센트에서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지수 급등세를 보여주었다가 또 금요일 되니까 뭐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굉장히 또 크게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하루는 올라갔다가 하루는 하락했다가 이런 시장 속에서 내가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이런 걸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런 시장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내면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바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왜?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는 이런 수급의 움직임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수급을 파악하면서 매매한다라는 게 쉽지 않아요. 하루 종일 주식시장 쳐다보면서 매매를 해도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뭐 회사 다니면서 그런 거 어떻게 다 하겠습니까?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시장 쳐다보고 그러면서 영상 촬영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굉장히 빠르게 좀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받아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사월 십구일 제가 삼영 에스엔씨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사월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종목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지난 삼월 한 달 동안에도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많은 분들께서 좀 이렇게 수익을 얻어 가셨는데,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삼영 에스엔씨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삼영 에스엔씨가 금요일에 시초가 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다가 자, 이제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굉장히 많이 수익을 또 얻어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실제로 저한테 이렇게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수익 나서 고맙다고 이렇게 수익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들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 보면서 굉장히 더 많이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종목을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단타 종목 좀 매일 아침마다 받아가서 정말 아침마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아침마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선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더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켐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일곱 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켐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켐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켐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이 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일곱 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삼월 십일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씨디엠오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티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씨디엠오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어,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이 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이의 엔캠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삼성중공업으로 돌아와서요. 자, 그럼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 아직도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저는 얼마 정도가 있다라고 그럼 보고 있냐면, 지금 현재 주가에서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의 upside는 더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사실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지금 우선 이십삼, 이 뭐냐, 이십삼 년도 대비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성장하는 이런 성장폭보다 나중에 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에 성장하는 성장의 폭은 훨씬 더 커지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꾸준하게 데크가 꽉 차있는 상황에서 신조선가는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그런데 지금 배를 만드는 회사는 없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어떻게 된다? 수주 가격 자체가 너무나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게 아무리 못해도 삼 년 이상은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런 상황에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아니 앞으로 그냥 삼성중공업 같은 이런 조선회사들 막말로 그냥 삼 년 동안 노놨다 이건데, 지금 여기에서 삼 년이라는 시간이라면 여러분들 이십칠 년입니다. 꾸준하게 실적이 우상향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 기간까지 삼성중공업 또한 꾸준하게 우상향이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가격에서 당연히 예전에 막 조선업이 엄청나게 활황이었을 때 이 정도 가격까지는 올라갈 수 없을지는 몰라도 아무리 못해도 한 요 정도 가격대 이만 원 언저리 이만 원 혹은 이만 원 이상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어디에서 하셔야 되는지, 자, 이런 매수 타점만 확실하게 잡아놓고 지금 대응을 하셔도 정말 여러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디를 저점으로 잡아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삼성중공업에 대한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삼성중공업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삼성중공업 어디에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삼성중공업의 대응 자료 좀 정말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정말 크게 잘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가치 투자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삼성, 자, 삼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삼성중공업 대응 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엘엔에프나 이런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어, 차트 화면에서요, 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어, 보시다시피 period에 십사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